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구리갈매 푸르지오의 팔십사 B타입입니다. 어, 팔십사 B타입은 안방에 드레스룸이 굉장히 멋지게 잘 되어 있죠. 어, 실물 영상 제가 예쁘게 잘 찍어 왔으니까 함께 보시면서 같이 구경해 볼게요. 고고! 오늘 보실 집은 푸르지오의 팔십사 B타입입니다. 어, 팔십사 B타입 현관으로 들어가 보면 양쪽으로 신발장이 되어 있는데요. 좌측은 거울로 되어 있고 우측은 띠임장으로 신발을 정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줄눈도 예쁘게 잘 되어 있고 중문도 블랙 프레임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아쿠아 유리로 해가지고 뭔가 세련된 느낌이 물씬 풍겨나는 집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으로 들어가면 지금 현재는 공실입니다. 예, 공실인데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그리고 거실 view에 채광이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 현재 이 집은, 어, 저쪽에 어, 마골공원 쪽, 예, 그쪽에서 산책로가 보이는 길인데요. 산에 다 보이죠. 구리 포천 고속도로 옆에 있는 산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조망이 굉장히 조-, 좋고 예쁜 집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안방에서 다 즐기실 수 있는 집이고요. 이쪽에다가 소파를 놓으시고 반대쪽에 티비를 놓으시면 되겠죠. 어, 부엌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다가 이제 육 인용 식탁을 놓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맘스데스크 위아래 수납장 잘 돼 있고요. 냉장고 이렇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보통 저쪽엔 전자레인지 같은 것도 넣으시고요. 어, 푸르지오는 음, 자재도 굉장히 컬러감이 되게 세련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잘, 어, 구-, 수납이 잘 되어 있어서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집입니다. 어, 여기 설거지 그릇 놓는, 어, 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세탁실인데요. 세탁실이 공간이 꽤 넓어서 뭐 김치 냉장고, 뭐 건조기, 세탁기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어, 보통 그렇게 많이들 활용을 하시고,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B타입은 이제 포베이 구조인데 A타입과 다른 거는 B타입은 저기 까만색으로 유리로 되어 있는 저 부분이 드레스룸입니다. 네, 드레스룸. 그 다음에 저쪽이 이제 대피 공간 이렇게 있고요. 어, 드레스룸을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수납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문을 중문처럼 되어 있는 슬라이드 문을 열면 이런 느낌이고요. 닫으면 독립적인 공간으로 활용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스타일러 같은 것들을 한쪽에 이렇게 넣으실 수 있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옷걸이 거시고 뭐 밑에다가 이제 개어가지고 넣으시는 것, 창도 잘 되어 있어서 뭐 환기도 잘 되는 편입니다. 어, 그 다음에 안방 베란다. 베란다 view도 너무 멋지죠. 음, 오른쪽에는 이제 실외기를 넣을 수 있는 별도의 문이 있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외기도 이제 저쪽에다가 이제 깨끗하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고, 어, 일부 짐도 넣으실 수가 있죠. 어, 그 다음에 푸르지오 이쪽에 이제 물 청소할 수 있게 다, 음, 청소기도 있고요. 물 뿌리기도 있고, 이제 이쪽에 이제 파우더 룸, 어머님들 여기 화장대 의자 예쁜 거 놓으시면 네, 화장하실 수 있는 파우더 룸 있고요. 위아래 수납장 잘 돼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어, 샤워 부스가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에, 어, 그레이톤의, 어, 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비데도 설치되어 있고요. 어, 푸르지오는 뭐 하나 뭐 빠지는 게 없습니다. 특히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대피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보시면, 음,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어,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대피 공간 이렇게 제가 잘 못 담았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현장에서 보시면. 네, 그러면 안방 구경은 여기서 이 정도로 하고요. 어, 쭉 따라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작은 방인데요. 이제 블루로, 어, 포인트 벽지가 되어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음, view는 포베이다 보니까 거실에서 보셨던 view 그대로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 방, 음, 특히 남자아이들 방이면은 이 정도 컬러감이면 굳이 벽지 안 하셔도 상관이 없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방으로 이제 들어가 보실 건데요. 세 번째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방 이렇게 사이즈 요 정도 나옵니다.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따로 아이들 옷장 하실 필요가 없고요. 음, view 똑같고요. 음. 거울도 되어 있어가지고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 화장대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네. 왼쪽에도 이제 수납장이 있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화장실. 메인 화장실에는 이제 욕조가 되어 있고요. 위에 이제 수건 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푸르지오는, 어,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물로 보시는 게 더 훨씬 좋습니다. 워낙에 자재도 조금 고급스럽고, 어, 단지 구성도 잘 돼 있고 평면도 잘 빠져 있고 수납 공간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훌륭해요. 특히나 단지 앞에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지금 이제 동에서 나오면 이렇게 음, 중앙 정원 쪽인데 특히나 이쪽 뒤쪽 동은 이렇게 석가산이 있거든요. 그래서 분수도 나오고 물도 내려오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휴식 공간으로 쓸 수 있고 중앙 공원이 저렇게 쫙 펼쳐져 있어요. 특히나 요즘 같은 때는 꽃들이 많이 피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어, 푸르지오 궁금하시다면 그리고 매수 생각 있으시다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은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푸르지오 많이들 보러 와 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